봐요. 십삼 번이요. 선생님 이거 분수지수 그냥 좀 쓰라 했어. 일단은 밑을 다 소, 소수로 좀 맞춰주세요. 알겠어요? 그럼 얘는 이의 제곱에 세제곱근이 씌워지는 거고 얘는 이의 네 제곱에 세제곱근이 씌워지는 거거든? 그럼 얘는 이의 삼분의 이 곱하기 이의 사분의 삼인 거예요. 미안해. 삼분의 사인 거예요. 맞죠? 이제 지수끼리 더할 거지? 그러면 이의 제곱이 되겠죠? 결과값 사인 거 적어주시고요. 됐니? 어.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오백십이는 뭐의 거듭제곱?
이유.
이의 거듭제곱 몇 제곱?
아홉.
아홉 제곱. 그러면 이의 아홉 제곱에다가 지금 세제곱근 씌우고 세제곱근 씌운 거잖아. 그지? 그럼 얘는 구 제곱근 이의 아홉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요. 그죠? 어, 이 나오겠네요. 얘도 해봅시다. 얘는 삼의 여덟 제곱에 십이 제곱근 이렇게 적을 수 있겠니? 그지? 곱하기 삼의 제곱에 여섯 제곱근 이렇게 적으면요. 삼의 십이분의 팔 더하기 육분의 이 이렇게 좀 적을 수 있겠어요? 바로. 그죠? 어, 이거 약분해버리면 육분의 육분의 사인 거고요. 삼 나오네요. 됐어요? 이십구 번 봐요. 자, 마이너스 먼저 집어넣을 거야. 음수 지수를 양수로 바꾸면 뭔 짓 한다고? 역수 취한다고요? 그럼 팔에 구분의 일 제곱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어, 팔의 구분의 일 제곱이라는 것은요. 이의 세제곱에다 구분의 일 제곱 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라 적을 수 있지 않아? 자, 이의 삼분의 일 제곱 대부분 이렇게 안 적는다고요. 세제곱근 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됐죠? 어. 삼십 번 봐요. 자, 이 먼저 곱해줄 거예요. 이의 이분의 구 제곱이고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니까 이의 다섯 제곱 되겠네요. 두 개 더해지잖아요, 지수끼리. 계산 같이 따라오세요. 알겠지? 어. 자, 삼십이요. 끝. 넘어가세요. 유형 사 번 봐요. 거듭제곱근에 지금 대소기, 대소 비교를 하라고 되어 있는데 얘들아, 이게 우리 세제곱근, 네제곱근 이렇게 보기가 좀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어떤 지수를 똑같이 좀 맞춰줄 거예요. 그러니까 제곱근의 지수를 똑같이 맞춰줘 버릴 거라고. 그래서 제곱근 안에 있는 숫자를 비교하면 되겠지. 알겠어? 어. 그러면 이 삼과 사와 육의 삼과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 얼마예요? 십이요. 그러니까 십이로 맞춰줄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얘는 지금 십이 제곱근하고 오의 몇 제곱 이엘이나?
네.
네 제곱. 네 제곱. 네 제곱이요? 왜 네 제곱이에요? 얘들아, 여기 우리 이거 있잖아. 엠피 제곱근 A의 엔피라는 것은요. M제곱근 A의 N제곱이라는 성질이 있었죠? 그쵸? 그거의 반대 버전 한 거예요. 알겠어요? 똑같은 P라는 숫자 곱해준 거라고. 이해되니? 어. 자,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미르야, 이거는 십이 제곱근 십의 세제곱. 그쵸? 혜인아, 이거는 이십 제곱근, 여기가 뭐냐, 미안해. 십이 제곱근 이십의 이 제곱. 됐어요? 그럼 나 십이 제곱근으로 다 똑같이 맞춰버렸으니까 내가 비교해야 되는 건 이 값들만 비교하면 된다고요. 누가 누가 크나. 알겠어요? 됐니? 어. 내가 스스로 해봐. 자, 이거는요. 뭐 이 식을 지금 간단히 하라고 되어 있는데 결국은 우리 약분할 수 있냐 없냐가 제일 관건인 문제예요. 알겠죠? 어. 우선은요. 묶어내자. 묶어냅시다 좀. 묶어내는 게 음, 얘네 다 밑을 좀 소수로 다 맞춰주라고. 그래야지 지수법칙 쓰기가 편해요. 알겠지? 그러면 삼의 마이너스 오 제곱 더하기 삼의 세제곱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이거를 이의 제곱으로 나눠버릴 거고 곱하기 이의 제곱의 세제곱이니까 여섯 제곱 바로 쓸 수 있겠니? 자, 팔의 세제곱은 이의 다오나 구 제곱. 그리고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됐어요? 어, 이런 연산을 하면요. 얘도 바로 적어버릴게. 삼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라고 적어버릴 수 있겠네. 나 얘 좀 묶을게요. 뭘로 좀 묶을까요? 아, 이거 먼저 계산하자 얘들아. 어차피 곱하기니까 미안해. 어, 곱하기가 묶을게. 아, 뭐래. 곱할게요. 삼의 마이너스 삼 제곱 더하기 삼의 마이너스 사 제곱이요. 맞죠? 그 다음에 이의 여덟 제곱 더하기 이의 열한 제곱이요.
됐니? 어. 그럼 내가 얘네가 지금 약분이 안 되는데 어떠한 숫자로 나오게 되면 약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분자를 뭐로 좀 묶어낼 거냐면 삼의 마이너스 삼 제곱으로 좀, 마이너스 사 제곱이요. 사 제곱으로 좀 묶어내 볼게요. 그럼 얘들아, 삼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 삼의 마이너스 사 제곱이 되려면 되려면 여기에 지금 삼을 곱하면 삼의 마이너스 삼 제곱이 되는 거죠? 맞아요? 그죠? 어. 그러면 삼 더하기 일 이렇게 적힐 수 있겠니? 됐어요? 분배 법칙 거꾸로 하는 거예요. 어. 마찬가지 이의 여덟 제곱으로 묶어버리면 이, 미안, 미안, 일 더하기 이의 세제곱 이렇게 남잖아요. 맞죠? 그럼 얘가 구예요, 구. 그죠? 얘는 사예요, 사. 맞죠? 어. 자, 얘네가 약분돼요. 사랑 얘 제곱 가져가겠지? 여섯 개요. 맞아요? 자, 얘 아홉 개예요. 근데 얘는 지금 삼의, 삼의 제곱이란 말이야. 그지? 근데 분모에 있으니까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됐어요? 그러면 나 얘를 이의 마이너스 육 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육 제곱으로 적을 수 있겠니? 됐어요, 계산? 얘가 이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죠. 분모에 있으니까. 맞죠? 어. 그리고 삼의 마이너스 네 제곱이랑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을 곱할 거예요. 그러니까 삼의 마이너스 육 제곱 되는 거 알겠어요? 그럼 얘는 이제 지수로 묶어내버리기. 이 곱하기 삼이요. 됐어요? 자, 이거 봐요. 너네 이제 분수 지수에 분수가 나와버리면 엄청 헷갈려 하는데 이제 막 마이너스 막 달고 난리도 아니에요, 이제. 결국은 이랑 삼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라고 하는 거거든. 자, 은수야. 얘는 이의 몇 제곱이에요? 바로 보기 힘들지? 그럼 이분의 일의 몇 제곱이야? 이분의 일의 몇 제곱이에요? 그렇지. 이거란 말이야. 그지? 근데 얘들아, 제가 지금 이랑 삼으로만 표현돼 있단 말이야. 그럼 나 분수지수, 아 뭐래. 음수 해가지고 역수 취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라고 적을 수 있겠네? 맞아? 어. 자, 해보자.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서진아 이거 어떻게 돼? 삼의 몇 제곱 될까?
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되고요. 승표야, 이거 사의 몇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 될 거고요. 얘는 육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 제곱이 되겠죠? 그죠? 어. 나 이랑 삼으로 다 맞춰주시면 된다고요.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되는 거 알겠니? 어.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겠어요? 바로. 됐어요? 어. 이거 이제 지수끼리 싹 다 더해주시면 되죠? 밑이 같은 얘들이요. 됐나요? 어. 넘어갈게. 뭐 뭐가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는데 얘들아 이거 봐 그냥. 얘는 이가 다 숨어져 있어. 맞아? 얘네 다 곱해도 되잖아. 곱한 거 분의 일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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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의 네 제곱이에요. 십육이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얘 정리하면요. A의 십육분의 일인 거 알겠어? 아직 이거 계산 잘 안 될 수 있어요. 안 되면 말하세요. 해줄 거예요. 잘 안 돼요? 어. 이거 성질이 뭐였냐면 m 곱하기 n의 루트 a 이렇게 적을 수 있다 했었어. 맞지? 어, 그거 한 거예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잖아. 그지? 그럼 얘는 지금 누구랑 똑같냐면 a의 엠엔분의 일이랑 똑같아요. 그거 쓴 거예요. 알겠죠? 어. 자, 얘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그죠? 사, 사, 십육에 육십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맞아요? 자, 얘는 a의 육십사분의 일이요. 자, 두 개 곱하니까 두 개 더해주시면 되겠죠, k값. 됐나요? 어. 칠십삼 번 봐요. 자, 삼의 네 제곱은 a고요. 팔의 제곱은 b인데요. 십이의 십일 제곱을 에이비 이용해서 나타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굉장히 많이 어려워해요. 나 이거 풀어라 할 때 항상 하라는, 항, 항상 하는 말. 구하고자 하는 거에 초점을 맞추세요, 항상. 알겠어요? 얘에다 초점 맞춰. 그러면 뭔가 얘는 삼이고 얘는 이로 나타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소수로 항상 나타내라고 다. 뭐든지. 어. 그러면 얘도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 좀 봅시다. 그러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십일 제곱인 거잖아요. 맞죠? 어. 그럼 나는 이의 이십이 제곱 곱하기 삼의 십일 제곱을 A, B를 통해서 나타내줘야 돼요. 알겠어요? 그럼 얘들아 이가 어떻게 생겼는지 먼저 좀 보면 안 돼? 이라는 얘가 B로 표현이 가능하잖아요. 왜요? 얘가요 이의 여섯 제곱 아니에요? 그죠? 이의 여섯 제곱이 B라면 이라는 얘는 B의 육분의 일 제곱 아니니?
맞아요? 이거 바로 돼? 됐어요? 음. 자, 삼이라는 얘는요, 어떻게 생겼어요?
사.
그렇지. a의 사분의 일 제곱으로 생겼잖아. 그럼 얘들아, 이제 이 대신에 b의 육분의 일 제곱 그대로 집어넣어버리고 삼 대신에 a의 사분의 일 제곱 그대로 집어넣어버리면 끝이에요. 됐어요? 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소수로 무조건 밑을 좀 만들어주자. 됐니? 응. 자, 이것도 봅시다. 다운아, 이것 좀 예쁘게 좀 바꿔보면 안 돼? 밑을 소수로 먼저 하자. 이의 육 제곱
일, 제곱, 일,
이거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집어넣어버렸어. 역수 취했거든. 알겠어? 그러면 n분의 일만 남는 거 알겠어요? 이거 계산 바로 되니? 얘들아? 됐어요? 어. 자, 그러면 이의 n분의 육이에요. 맞죠? 얘가 자연수가 돼야 돼, 얘들아. 그러면 n은 육의 약수여야 되지 않아요? 맞죠? 왜요? 왜 그렇게 돼요? 얘가요, n제곱근 육이거든요. 이의 육 제곱이거든요. 그러면 이 제곱근이 살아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가 약분이 돼서 자연수가 나, 나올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지. 그치? 어. 자, 팔십 번 봐요. 제가 간단히 하라고 되어 있는데 얘들아, 인수분해 먼저 하세요. 공통인수가 있어요. 맞죠? 그죠? 어. 자, 그러면 a의 이분의 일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어버릴게요. 그러면 a의 이분의 일 더하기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에 a의 이분의 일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적히는 거 아니야? 맞죠? 그죠? 어. 자, 얘네 계산돼요. 얘네 둘이 사라져요. 그죠? 남는 거라곤 이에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 남아요. 맞아요? 계산됐니? 어. 여기에 곱해지는 거잖아. 요게. 뿌려주시면 돼요. 전개해주세요. 그리고 위에서 찾으세요. 알겠지요?
자, 이거는요, 곱셈 공식 변형 쓰라는 문제예요, 그냥. 일단 얘들아, 이게 뭐냐면 루트 x 더하기 루트 x분의 일로 이제 좀 보여야 돼, 너네가. 그렇게 좀 보여요? 아직까지는 안 보이나? 이분의 일 제곱이라는 게 루트잖아요. 맞죠? 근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역수 취하는 거예요. 이거 바로 조금 할 수 있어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 루트 x 플러스 루트 x분의 일이라는 거를 좀 제곱을 좀 해볼게요. 그럼 얘는요, x 플러스 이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적히잖아요. 곱셈 공식에 의해서요. 맞아요? 어. 그러면 얘가요, x 플러스 x분의 일이 나와버려요. 그죠? 얘 사고요. 이 빼면요, 이 나와요. 미안, 사, 사, 십육이요. 십사 나와요. 됐어요? 응. 그래놓고서 뭐 구하라 했냐? 이제 제곱 구하라 했잖아. 이거 뭐냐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인 거야. 맞지? 이거 이제 중삼 과정이지. 맞죠? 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어떻게 구해요?
X 플러스 X 분의 제곱.
이거잖아. 끝났죠? 됐어요? 어. 이거 봅시다. 자, a의 이엑스가 삼이라고 되어 있어요. 난 a의 이엑스를 알기 때문에 뭔 짓을 좀 해줄 거냐면요. 위아래 에이엑스 곱할래요. 분모 분자에 에이엑스를 곱할래 그냥. 알겠어? 그러면은 한 번만 적을게. 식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뭐가 필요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에이엑스 뿌리면요.
A
그렇지. a의 이엑스 더해지잖아요. 맞죠? 곱하기니까 더해져요. 어. 마이너스 뭐 돼요 이거?
일
일 돼요. a의 영제곱이라서요. 그죠? 분자는요? 미안. 분모는요?
이
a의 이엑스 플러스 일 돼버려요.
일.
끝났네. 됐어요? 어. 자, 이것도 아까 거랑 굉장히 좀 유사한 문제예요. 유사한 문제인데 봐봐. 얘가 지금 x분의 삼이랑 y분의 오거든? 근데 내가 뭐가 보이냐면 얘들아, 얘를 양변에 x분의 일 제곱을 해주면 x분의 삼을 만들 수 있어요.
뭔 말이 돼요? 오의 x에 x분의 일 제곱 해주고 팔에도 x분의 일 제곱 해줄 거야. 그럼 팔이라는 얘는 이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이의 x분의 세제곱인 거 아니에요? 그 값이 뭐냐면요. 그냥 오예요. 이의 x분의 삼이 오라고. 이런 식이 나와버린단 말이야. 알겠어? 어. 마찬가지로 y분의 오도 이제 보이지 않아? 얘네 y분의 일 해줘버리고요. 그럼 삼십이가요. 이의 오제곱이잖아요. 맞죠? 그럼 y분의 오가 보이죠? 그죠? 그러면 한번 해보면 그렇게 시도를 먼저 해보는 거야. 이렇게 y분의 일은 삼십이의 y분의 일이요. 얘는 이의 y분의 오네요. 이 값이 얼마냐면 사십이요. 맞죠? 이렇게 사라지니까요. 됐어요? 어. 그럼 얘들아 결국은 이 두 개의 숫자가요. 하나의 숫자로 나왔어요. 진짜 숫자로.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거거든? 근데 지수끼리 빼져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너네 이 두 숫자를 어떻게 해보고 싶어? 어? 나눠보자. 나눠보자. 나눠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의 x분의 삼 나누기 이의 y분의 오를 하면요. 이의 x분의 삼 빼기 y분의 오가 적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얘는 사십분의 오인 거잖아요. 얘 팔분의 일인 거잖아요. 얘요, 이의 마이너스 삼 제곱인 거잖아요. 그럼 얘들아, 얘가 얘네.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 얼마?
삼.
마이너스 삼이요. 얘가 얘여야 되잖아요. 맞아요? 됐어요? 어. 이게 방금 거랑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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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똑같은 문제. 뭐가 없냐면요. 옆에 숫자가 없어요. 이 숫자가 없어 지금. 그지? 없으니까 놔. K로. 알겠어요? 어. 그럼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식은 케이 이렇게 놓을게요. 그죠? 그리고 뭐 만들면 되냐면요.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 만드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그러면 삼이라는 숫자는 k의 x분의 일 이렇게 적을 수 있겠지? 사라는 숫자요. k의 y분의 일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요. 그죠? 십이라는 숫자요. k의 z분의 일 이렇게 적을 수 있겠네요. 어떻게 하고 싶어? 곱하고 나눠요. 이거 두 개 곱하면 지수끼리 더해질 거잖아. 얘 나누면 빼기 z분의 일 나올 거잖아. 맞아요? 어. 자, 그러면 k의 x분의 일 곱하기 k의 y분의 일 나누기 k의 z분의 일 할게요. 그럼 얘는 삼 곱하기 사 나누기 십이거든요.
얘 얼마? 일. 그럼 봐봐. K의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빼기 z분의 일이라는 게 일 나왔네요. 얘 얼마예요, 그러면?
영.
영, 영, 영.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야. 알겠어? 어. 마지막! 나만 덥냐, 얘들아? <laughs> 에어컨이 꺼져 있구나. 내가 이 티비 앞에 있어서 굉장히 더워요. 열기가. <laughs> 봐봐. 일정한 비율로 붕괴하는 어떤 방사능 몰라, 모르겠고 일단은 이렇게 읽어. 삼 년 후 이 물질의 양이 처음의 양의 이분의 일이 된다고 하면 요거 가지고 식 하나 만드세요. 위에 거 보고요, 이제. 얘들아, 이게 뭐 이렇게 된다는 거 중요하지도 않아요. 종류도 겁내 많아요. 관련된 식이. 알겠어? 그거 싹 다 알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주어진 거에다가 그대로 숫자 대입해서 푸는 문제예요. 알겠죠? 어. 자, 그대로 할게. 삼 년 후에 이 물질의 양이 처음 양의 이분의 일이 된다. 삼 년 후에 지금 t가 연도에 대한 단위예요. 그죠? 삼 년 후에 이 물질의 양이 그러면 엠 삼이라는 얘가요. 어떻게 되냐면요. 처음 양의 이분의 일이 된대요. 이렇게 적히는 거 알겠어요? 됐어요? 왜요? 처음 양을 엠 제로로 한다 했거든, 문제에서. 그치? 처음 양의 이분의 일이요. 그죠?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위에 거 식. 그러면 십이 년 후에 이 물질의 양은 엠 십이는요. 이렇게 적는 거예요. K, 케이엠 제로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 지금. 그지? 어. 그러면 K 곱하기 엠 제로 곱하기 A에 마이너스 십이 제곱 들어가면 되겠죠. 십이 년 후니까요. 맞아요? 어. 얘들아, 여기서 여기로 갈 때 몇 제곱 됐는지 혹시 보여? 얘가 여기로 갈 때요.
네.
네 제곱 됐죠. 그럼 K도 네 제곱 될 거예요. 얘는 일정한 비율을 갖고 있어요. 이 식 자체가. 하나의 식이잖아요. 그죠? 곱하기로 나타내져 있는 식인데 당연히 식 성립하려면 십육분의 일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쉬었다 봅시다.